자, 오늘 공부할 내용은 공통접선에 대한 얘기입니다. 공통접선이라 하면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접선을 우리가 공통접선이라고 하고요. 그 공통접선에는 공통 외접선과 공통 내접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. 자, 직선에 대해서 접하는 두 원이 같은 쪽에 있으면 공통 외접선이 되는 거고요. 두 원의 바깥쪽에 있다는 의미죠. 그리고 두 원의 두 원이 이 접선에 대해서 반대쪽에 있으면 공통 내접선입니다. 두 원 사이에 직선이 있다, 뭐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공통 내접선이다. 이 두, 두 원에 대해서는 공통 외접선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되겠습니까? 이때 공통 접선의 길이라고 하면 두 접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두 원과 접하니까, 두 원과 접하니까 접점이 두 개가 나올 거고요. 그때 두 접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예, 공통접선의 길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. 되겠나요? 자, 그러면 볼 것이 이 공통접선의 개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. 자, 이렇게 두 원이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다른 원이, 한 원이 다른 원의 외부에서 이렇게 만나지 않을 때에 우리가 그을 수 있는 저, 공통접선은 공통 외접선 두 개와 공통 내접선 두 개에서 전체 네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두 원이 서로 외접하고 있을 때는 공통 내접선 하나, 그리고 공통 외접선 두 개, 이렇게 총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두 원이 이번에는 두 점에서 만난다. 두 점에서 만나면 공통 외접선을 두 개를 그을 수 있는데요. 공통 내접선을 그을 수는 없다. 그래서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, 접선이. 그리고 두 원이 내접하고 있을 때는 공통 외접선만 하나 존재하고요. 그래서 한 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원이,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있거나 혹은 동심원일 경우에는 외접선, 내접선 두 개 다 존재하지 않는다, 이런 얘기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 접선의 개수와 두 원 사이 위치 관계를 같이 연결해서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. 이때는 뭐 한다 그랬죠? 두 원의 반지름이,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 합이 중심거리와 비교했을 때 뭐예요? 중심거리가 더 큰 거죠. 됩니까? 이때는 R, R 플러스 R 다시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 합이 중심거리와 같아지는 거고요. 이때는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 합이 반지름, 저 중심거리와 비교했을 때 중심거리가 더 짧아지는 거고, 또 뭐보다는 크다? 반지름의 차보다는 크다라는 겁니다. 되겠습니까? 그리고 이때는 두 원의 반지름의 차가 중심거리와 같아지는 거고요. 이때는 거리 D가 중심거리의 차보다 더 짧아지더라 이런 얘기죠. 이때는 물론 중심거리가 제로가 되는 거고요. 되겠습니까? 예, 이 반지름과 중심거리 사이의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두 원의 위치관계와 이 접선의 개수를 같이 연결해서 기억하시는 것이 나중에 문제를 풀어나가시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되겠나요? 자, 이번에는 그러면 이 공통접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라는 건데요. 공통접선, 요 L의 길이를 구하고 싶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중심에서 접선, 중심에서 접점을 이어주면 여기 항상 수직이 되죠. 그래서 중심거리 D에 대해서 자, 요 L을 평행이동시켜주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죠. 그래서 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고요. 마찬가지로 공통접선 L에다가 자, 반지름 중심과 이어주면 여기가 수직이 될 거고요. 중심거리 D에 대해서 이번에도 L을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그어주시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역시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되겠습니까?